여러분 안녕하세요. 부산 이슈 일간 리더스 경제신문 김윤지 기자입니다.
이슈 리더스 경제신문 원동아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 지난 설 연휴 잘 보내셨나요? 이번에 설 연휴에 이렇게 어쨌든 우리 친척들을 많이 만나지 못했잖아요. 코로나 때문에. 그런데 물리적으로 떨어져 있으면서 제가 이야기를 하면서 이렇게 참 친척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하나의 화두를 발견을 했어요.
뭐죠?
그게 바로 부산 시장 선거에 대한 이야기를 정말 많이 하시더라고요. 일종의 밥상머리 주제가 바로 부산시장 선거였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설 토크의 연장선에서 우리가 이 부산시장 과연 누가 나오냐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도 좋을 것 같아서 이번 주에는 사실 지난 어제, 그러니까 바로 15일 국민의힘 후보들 간의 1대1 TV 토론도 있었고 해서 국민의힘 부산시장 후보들을 중심으로 한번 살펴보고요. 다음 주에는 더불어민주당 부산시장 후보들을 중심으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렇죠.
네.
일단 4월 7일 부산시장 선거까지는 한 50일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그리고 다음 달 초, 3월 초 되면 아마 경선이 완료가 되고 본격 이제 선거가 이제 치러지기 때문에 후보들이 이제 이름을 알리고 그 전에 이제 지금 당내 경선이 과연 누가 될 것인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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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게 초미의 관심사죠.
누가 후보가 될 것인가? 일단 당내 예선을 통과해야 본선에 갈 수 있기 때문에 그게 지금 초미의 관심사죠.
그렇죠. 자, 그러면 과연 이번에 국민의힘에서 물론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부산시장 후보 누가 나왔냐? 자, 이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다 아시다시피 박형준 전이 아니죠.
네.
박형준 현 동아대 교수가 나왔고 이언주 전 국회의원이 나왔죠.
네. 네. 네.
그 다음에 박성훈 전 부산시 경제부시장이 나왔고 박민식 전 국회의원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총 4명이죠.
네. 네. 4명. 네. 자, 그러면 이 지금 후보들이 이렇게 정해졌잖아요. 어떤 방식으로 최종 후보 한 명을 뽑게 되나요?
지금 앞으로 이제 18일, 22일 두 번의 1대1 토론과 이제 25일 합동 토론회를 거쳐서 3월 2일과 3일 여론조사를 통해서 100% 여론조사를 통해서 4일날 최종 후보가 발표가 됩니다.
네. 네. 음흠. 아, 네.
국민의힘.
이렇게 후보가 정해지면은 이제 우리가 알아봐야 될 게 각 후보님들이 밀고 있는 공약이 뭐냐, 과연 그 어떤 정책 추진할 거냐, 이게 핵심이잖아요, 사실.
음, 그렇죠.
그거를 보고 많은 분들이 판단을 하실 텐데, 그러면 이 국민의힘에 계신 이 네 분의 공약 조금씩 소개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그렇죠. 순서대로 하면은 이제 기호 당내 경선 기호 순서대로 하면은 먼저 박성훈 전 이제 부산 경제부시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블레이저 도시 부산을 꿈꾸고 계시죠.
네. 네. 음.
비즈니스와 레저를 합친 그런 도시를 만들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그 중에서도 지금 핵심 공약은 어쨌든 삼성을 부산에 유치하겠다라고 합니다.
음흠. 네. 음. 음흠.
삼성전자하고 삼성전기하고 삼성 엔지니어링이죠.
어. 네. 이렇게 세 개의 계열사를.
그렇죠. 지금 어쨌든 삼성전기는 뭐 녹산에 있습니다만 여기 기존에 하던 것 외에 이제 MLCC라고 뭐 적층 세라믹 콘덴서라는 어, 그런 이제 공장을 신설할 할 수 있겠다, 하겠다.
음. 벌써부터 어려운데요? <laughs> 아, 네. 네. 음, 일종의 반도체인가요, 그것도?
그렇죠.
아,
반도체라기보다는 센서 같은 거죠.
아, 네.
그렇고 이제 삼성전자의 파워 반도체 클러스터를 이제 부산에 또 유치를 하겠다고 기장군에, 지금 기장군이 그 파워 반도체 클러스터가 있죠.
음, 음,
그 부지에 삼성전자를 유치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부산이 또 해양 도시고 조선업이 발달하다 보니까 삼성 엔지니어링을 또 부산 영도에 유치를 하겠다라고 했죠.
네네. 그래서 일자리 3만 개 만들겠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죠.
그러면은 이 박성훈 후보님은 이게 중요하다라고 하셨으면 다음 후보 기호는 누구신가요?
음. 네, 이언주 전 국회의원이죠.
아, 네.
이언주 국회의원은 제일 먼저 일단 한일 해저 터널을 이야기를 하셨던 분입니다.
네. 아, 네.
그러면서 부산이 태평양 제1의 도시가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시고, 그리고 이 floating 방식의 해상 부유 방식이죠.
아, 네. 음, 네.
떠다니는 그런 방식의, 그렇죠.
인공섬이죠. 아,
그런 방식의 뭐 돔구장이라든지 뭐 공연장이라든지 이런 기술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겠다라고 밝힌 바 있죠.
음흠. 음, 음,
그래서 뭐 부산의 미래의 운명을 결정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시죠.
음. 근데 한일 해저터널 이야기 하시면서 또 가덕 신공항이랑 연계가 좀 있다는데 어떤 부분에서 연계가 있는 거예요?
한일 해저 터널을 통해서 일단 일본 남부에 있는 물류를 가덕신공항으로 끌어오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끌어오시겠다. 그래서 가덕신공항의 전반적인 경제적 가치를 높이겠다라는 의미로 이해를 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경제성을 높이겠다라고 계속 주장하시죠.
음, 음. 그러면은 이번에는 3번 후보분은 누구세요?
박민식 전 의원이죠.
아, 그러시구나.
어, 음,
근데 제가 이번에 느끼기에 이분에 대해서는 사실 공약이 제가 나름대로 찾아본다고 찾아보는데 잘 보이지가 않더라고요.
음, 음, 그렇죠.
예, 어떤 공약이 있을까요?
어쨌든 젊은 부산을 외치고 있고, 박민식 전 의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무래도 뭐 단일화를 또 이야기를 하고 계세요, 사실.
네네. 네네. 네. 가장 먼저 이야기를 하신 거예요?
그렇죠.
아, 어떤 단이란가요?
아, 이게 지금 박형준 예비 후보가 조금 앞서고 있으니까
네네.
나머지 세 명의 후보들이 조금 뭉쳐서 이렇게 재밌는 선거 구도를 한번 맞춰보자 라고 해서 일단 단일화를 제시한 상태고, 물 밑에서는 지금 이렇게 헤엄을 치고 <laughs> 이야기를 논의 중으로 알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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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접촉 중이신 거구나. 아, 그렇구나. 그러면은 박민식 후보님 말고 이제 나머지 남은 4번 박형준 후보님이시죠?
네. 그렇죠. 박형준 동아대 교수죠.
네.
어쨌든 지금 현재로서는 여론조사에서는 1등을 달리고 있는 분입니다.
네. 음흠. 음흠. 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어반루프라는 그 시스템, 교통 시스템을 통해서 15분 내에 어디든 도달할 수 있게 15분 도시를 만들겠다라고 이야기를, 15분이고 걸어서 15분 내에 생활 환경을 만들 수 있도록 하겠다라는
네. 네. 음. 부산 안에서요? 어디든지 15분이요? 오, 되게 혁신적이다.
그 공약을 내세웠고, 또 산학협력을 가장 중요시 여기세요.
음, 음, 음.
왜냐면은 대학 교수 출신이고 또 실리콘밸리나 이런 유명한 곳도 다 둘러보시면서 산학협력을 몸소 봤기 때문에 산학협력에 대해서 조금 가지고 있고, 대학별로 7개 산학협력센터를 조성하는 게 목표이죠.
아, 네. 그런 출신 배경이. 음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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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구나. 네, 이렇게 선배가 되게 지금 우리 각 후보님들의 주력 정책에 대해서 <laughs> 잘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음? 네.
조금 언급을 하시긴 하셨어요. 그래서 그걸 안 물어볼 수가 없는데, 그럼 과연 여론조사 결과 어떻게 나오냐?
음흠. 음.
그게 궁금하잖아요.
음. 네.
네, 어떻게 나오고 있어요?
사실 지금 아까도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박형준 예비후보가 좀 앞서고 있죠.
음,
뭐 최근에 보면은 14일 날 발표한 이제 MBC 의뢰로 14일 날 발표하고 코리아 리서치가 이제 조사를 했고 지난 8일에서 9일 부산에 거주하는 18세 이상 남녀 805명으로 대상한 조사에서는
네. 네. 네네. 네.
더불어민주당 누가 후보가 되더라도 박형준 예비 후보가 된다고 나와 있고, 그리고 박형준 예비 후보와 김영춘 예비 후보의 양자 대결에서도 승리한다라고
네. <laughs> 진짜요? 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국제신문의 의뢰로 리서치뷰가 지난 이제 11일과 12일 여론조사를 한 결과에서는 박형준 예비 후보가 김영춘 예비 후보의 오차 범위 내로 접전을 벌이고 있다라고 결과가 나오고, 당별 후보 적합도에서는 국민의힘에서는 박형준 후보가 36.1%, 이언주 후보가 15.2%, 박성훈 후보가 9.9%, 박민식 후보가 7.3% 순으로 나왔습니다.
네네. 네. 아, 네. 네네. 아. 이런 말 하기 좀 죄송스럽지만 진짜 박형준 후보가 지금 현재로선 압도적이시네요.
대세론이라고 하죠.
네, 네.
<laughs> 흔히 이 대세론이 조금 있는 상황이고, 이제 이 대세론을 사실 선거까지 어떻게 좀 호흡을 좀 길게 가지고 가져갈 것인가 하는 것은 박형준 후보와 그 캠프의 이제 몫인 거죠.
지속시킬 것인가? 그렇게 이해가 되는군요. 제가 그리고 또 앞서서 조금 말씀을 드렸는데 부산 MBC에서 이 후보들 간의 1대1 토론이 있었어요. 박민식 후보와 박성훈 후보, 그리고 이언주 후보와 박형준 후보, 이런 식으로 1대1 토론이 진행이 됐는데요. 이번 보셨죠?
네.
TV 토론 그냥 개인적으로 누가 우세했다고 평가하실 건가요?
조사에서도 나왔지만 아무래도 박민식 후보하고 박형준 후보 두 분이 이렇게 우세했다고 나와서 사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한 부분도 있습니다.
네.
그 부분은.
혹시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좀 여쭤봐도 될까요?
말하는 거나 또 이제 힘이나 좀 자신이 있게 좀 이야기하는 부분이나 그런 거에 있어서 아무래도 박형준 후보 같은 경우에는 또 썰전이라든지
네. 아, 네. 아, 역시 방송 경험이.
그렇죠. 그런 경험에서 또 대학 교수라든지 강의를 하면서 나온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또 굉장히 부드럽게 잘했다 라는 생각을 하고, 박민식 후보 같은 경우에는 젊은 후보로 또 두 분 다 이제 물론 박성훈 후보와 박민식 후보가 1대1 대결에서는 또 두 분 다 젊지만 조금 더 박민식 후보가 열정을 좀 더 보여줬다 라는 느낌이 개인적으로는 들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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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개인적으로는.
저도 사실은 이거 TV 토론 봤거든요. 근데 저도 부산 시민의 유권자잖아요.
그렇죠.
그 입장으로서 조금 약간 TV 토론 보면서 아쉬웠던 점이 솔직히 저는 있어요. 뭐 동의하실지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서로의 어떤 뭐 정책에 대한 좀 건전한 토론을 저는 기대를 했습니다. 뭐 과연 이 정책의 현실성이 있냐, 이 뭐 당선되면 그 임기 내에 하실 수 있냐, 뭐 그리고 재원은 어떻게 확보할 것이냐, 뭐 이런 좀 건강한 토론이 있을 줄 알았는데요.
맞아.
생각보다 그런 토론보다는 개인의 어떤 뭐 이렇게 치적이나 그거에 대한 어떤 지적이 많았던 것 같아서 조금은 아쉽지 않았나.
마타도어가 좀 많죠.
그래서 과연 그 후보들마다 과연 무슨 공약을 내세우고 싶은가, 우리 부산에 뭘 해줄 것인가 라는 게 와닿지가 않았다라는 점이 제가 조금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시민의 입장에서는 어쨌든 내가 어떤 삶이 변하고 우리 부산이 어떻게 변하고 나에게 어떤 도움이 되고 이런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서로 이제 조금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그러니까 마타도어라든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지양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음, 네네. 음. 음. 다음 토론에서는 조금 더 건전한 토론이 있었으면 하는 바람을 좀 남겨보고요. 앞으로 TV 토론 보실 때는 정책에 대한 실현 가능성, 그리고 얼마나 노력을 하고 있느냐, 이런 태도에 좀 중점을 두고 보고, 그래서 과연 우리가 이 부산 시정을 누구에게 맡길 것인가를 중점적으로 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네, 다음 주 이미 주제가 예고가 나갔네요.
그렇죠. 다음 주는 더불어민주당 세 분에 대한 이야기죠.
네, 네, 네. 네.
오늘과 비슷한 게 아마
그렇죠. 아마 우리 부산 이슈 이슈가 지금 부산에 대한 이슈를 다루는 거기 때문에 지금 현재 사실 부산을 누가 이끌고 갈 것인가가 정말 큰 화두잖아요.
중요하죠. 그렇죠.
그래서 4월 7일 선거 이전까지는 저희가 아마 이 이슈에 대해서 계속해서 좀 팔로우업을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그렇죠. 이야기를 좀 <clears throat> 해야 또 <laughs> 기사에서 못하는 또 뒷이야기도 조금 나중에는 할 수 있게끔 했으면 좋겠고,
그렇죠. 그럼 선배의 그 취재 뒷이야기 제가 좀 기대를 해도 되겠습니까?
<laughs> 정제를 해서 <laughs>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부산 이슈 이슈 쉽지 않은 주제였어요, 사실. 네, 저도 솔직히 개인적으로 정치에 관심이 없어가지고 누가 됐든 어때, 나 몰라 이렇게 했는데, 오히려 제가 이 일을 시작을 하고 나서 좀 느끼는 거는 누가 이 단체 또는 어떤 그 기관을 이끄냐에 따라서 많은 것들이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조금 더 관심을 가지시고 부산시장 선거 누가 나올 것인가, 그리고 어떤 사람이 시장일 때 내가 자랑스러워할 수 있는가를 좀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우리는 또 다음 주에 또 더불어민주당 후보님들에 대한 이야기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꼭 잊지 마시고요.
질문은 댓글로 남기세요.
자, 그러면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